해남동, 응. 해남동, 해남동.
아버지가 나 찾은다고요?
네.
아버지가 나 안 보이면 이라고 찾으니까 내가 어디 바깥에 마음대로 못 나간다께.
심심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늙으면 어린애 된다더니
아버지, 내가 줬어? 응. 내가 좋아라. <laughs>
항상 고맙고 감사하고 죄송하고 미안하고
말은 그렇게 잘해, 나도.
섭섭하게 그런 말 하지 말라니까.
나갈 때도 됐더니 약 먹고 주사 맞아요. 감기가 안 나가네.
아니 아버지 빨리 밥 챙겨드려야 된다니까.
오십 년 넘도록 밥을 차려서 그렇게 한 끼라도 당신이 못 차리겠어?
아 내가 할게 가. 내가 할 것이니까.